두려워해도 정해진 일은 곧 일어난다. 두려움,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거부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지라도 그 말씀은 나의 두려움과는 상관없이 정해진 때에 속히 일어나고야 만다. 아직 우리가 두려워할 때에 미리 말씀을 주시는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그 일이 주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알게 하시고 능히 그 일을 잘 감당케 하시길 원하시기 때문이다. 어떤 일, 무슨 일이 일어나도 주님께 대한 믿음과 신뢰를 저버리지 말자. 그 모든 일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시므로. 할렐루야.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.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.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.